자, 반갑습니다. 코스모신소재 여러분들 추세입니다. 음, 오늘 일단은 이차전지 단이 조금 조정을 보이고 있기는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인포스탁 같은 경우에도 지금 로봇 테마주들이 지금 로봇 섹터가 좀 많이 강하게 움직이는 흐름들이 좀 지금 보이고 있고요. 스마트 팩토리나 지능형 로봇, 결국에 다 로봇에 관련된 종목들이 좀 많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관련주들 자체가 조금 삼성 에스디아이는 상승했고요. 에코프로 비엠은 떨어졌고, 에코프로는 상승했고, 엘지엔솔루션 떨어졌고, 엘엔에프 떨어졌고, 요, 요런 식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흐름이 아니라 이차전지는 조금 약한 흐름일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뭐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름다운 조정을 보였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전혀 불안할 게 하나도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여러분들이 지금 불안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지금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랑 어, 가격을 같이 한번 보면서 어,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보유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도 보시면은 지금 이차전지, 자, 지금 이티에프가 수익률이 일 등이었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결국에는 미중 무역 분쟁, 갈등의 반사이익 수혜를 한국이 좀 누리고 있는 것으로 지금 판단할 수 있는데, 지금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에이아이 지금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 단에 지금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지금 세액공제 부분도 어떻게 보면 어, 전기차가 없어지면서 이차전지 단에 세액공제도 해주고 있다는 것도 좀 알 수가 있는데, 그렇지만 이제 전기차 보조금 축소로 인해서 이차전지 업황이 좀 하방으로 내리꽂는 이런 흐름들도 있고, 지금 유럽이나 한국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판매가 좀 많이 늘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미국, 어, 어떻게 보면은 가장 판매를 많이 할 수 있는 미국에서 보조금을 폐지한다는 것 때문에 지금 이런 여파가 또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지금 이차전지 단에서 전기차 생산 라인에서 이에스에스 단에 어떻게 보면 배터리를 만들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고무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좀, 어, 좋은 흐름들이 나오고 있고, 거기서 실적을 전기차에서 손실 난 걸 이에스에스 단에서 메우고 있다, 이렇게 또 상쇄를 하고 있다는 거 이렇게 좀, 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구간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때 역시나 지금 이차 전지는 지금 새로운 추세를 만드는 시작점일 수 있다는 판단이 들어요. 왜냐면 지금 가격이라는 게 사실은 위로 매물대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제가 여러분들께 가장 많이 여러분들이 물렸을 것 같다는 게 육만 원에서 십만 원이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근데 이 십만 원 구간에 이 매물대들이 이제 소화할 수 있게끔 저점이 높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만 구천오백 원의 저점에서 지금 삼만 원, 삼만 오천 원의 저점, 그리고 백이십일 선 요 요 중기 라인선 백이십일 선을 견고하게 지지를 하고 올라가는 흐름에 다시 한번 최근에 이 구간이 탄산 리튬 가격의 상승으로 여기가 올라간 거거든요. 여기가 지금 탄산 리튬 가격의 상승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볼 때 어, 탄산 리튬 가격을 이제 보면 되겠죠. 어, 보시면은 지금 탄산 리튬 가격이 그때 당시에 이제 굉장히 상승을 하고, 자, 이렇게 최근에 올라갔던 구간이 이렇게 탄산 리튬 가격에 대한 상승으로 올라간 구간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요 탄산 리튬 가격 상승, 그리고 차트를 보게 되면 요 구간이 이제 같은 상승의 요런 구간입니다. 여기 탄산 리튬 가격 상승이고 여기, 여기야. 근데 요 구간에서 저점을 만들고 지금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탄산 리튬 가격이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재고자산 재평가라는 게 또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미리미리 사놓은 재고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탄산 리튬 가격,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다시 한번 자산에 대한 재평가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구간에서는 굉장히 또 좋은 흐름이고, 최근에 상승했던 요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그 고점을 넘어가는 요런 자리들이 지금 나올 거라고 저는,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매물 소화를 하고 올라가는 요런 구간들도 굉장히 또 좋은 흐름이고, 요런 구간에서 당연히 전고점은 넘어갈 거라고 저는 보고요. 그 위로 전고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그래서 요런 구간들을 이제는 다시 한번 반도체처럼 슈퍼사이클은 아직 아니지만, 왜냐면 전기차 판매가 훨씬 더 많이 되고 내연기관차가 이제 안 만들어지는 이런 시기가 왔을 때 슈퍼사이클이 온다고 저는 보는데, 아직 그런 구간들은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지금 구간에서의 이런 아까 뉴스를 뭐 보자 아시겠지만 이런 구간에서의 그런 이티에프 같이 수익률도 뭐 좋았고, 이런 구간에서 최근에 주도주들, 이차전지 주도주들도 상승을 많이 했고, 이런 부분에서 아무래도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는 이슈들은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 단에 아무래도 지금 어떻게 보면은 엘지전자도 휴머노이드 로봇 단에 이제 투자를 한다는 이슈들이 좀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피규어 에이아이에 지금 엘지전자, 엘지가 투자를 하겠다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제가 뭐 물론 이게 로봇 청소기처럼 많이 이렇게 가정에 나, 뭐 판매가 되진 않겠죠. 근데 지금 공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장도 지금 뭐 용접도 막 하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이 고정형 로봇가 많았다면 이제는 협동형 로봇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협동형 로봇가 이천삼십 년이 되면 근로자 열 명 중 세 명은 이 협동 로봇가 대체할 거라는 이런 보고서도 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협동 로봇들이 공장에 돌아다닐 때 과연 여기에 어떤 배터리가 들어갈 건지, 어떤 배터리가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들? 전고체가 들어가겠죠, 당연히. 폭발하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요런 부분도 우리가 좀 미리미리 아셔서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와 이차전지에 대한 휴머노이드 로봇 단이 같이 갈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최근에 그래도 이차전지는 순환매 장세가 좀 도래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뭐 전혀 부담 가질 필요가 없다. 그리고 오늘 뭐 어저께 조정을 좀 보이더라도 전고점에 대한 이 가격권, 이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이 지금 오만 이천 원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오만 이천 원 구간을 넘어가는 자리가 이제 신고가인 거예요. 단기 신고가. 그러니까 이런 구간들을 넘어가는지 여부를 저랑 구독을 눌러주시고 함께 지켜봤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고, 여기 넘어가게 되면 이제 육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바로 육만 원 구간 이제 바로 갈 수 있으니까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주봉으로도 볼 때 이 저항대 구간들, 구름대 육만 원 자리들, 제가 그어드렸던 요 선이 육만 원이잖아요. 여기가 육만 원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구간들을 여러분들이 좀 마음 편하게 저랑 같이 대응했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고, 저점 구간은 하나도 이탈 안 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방송하면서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여기 지지할 거예요, 여기 깨면 안 좋지만 그래도 한번 기다려 봅시다 했는데 결국에는 주봉 이십일선 구간을 정확히 지지를 하고, 주봉 이십일선입니다. 이 구간을 지지하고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는 위로 매물대를 소화할 수 있는 이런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겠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고, 이런 구간에서도 역시나 제가 여러분들께 상세한 대응 전략을 해드릴 거고, 월봉으로도 안정권 진입했잖아요. 그러면 월봉 같은 경우에는 다음 구간이 칠만 오천 원 구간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자, 월봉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월봉 육십일선 구간, 그리고 월봉 여기 이십일선 구간 이렇게. 그러면은 칠만 팔천 원, 팔만 원이거든요. 그러면은 칠만 팔천 원, 팔만 원 구간이 갈 때가 분명히 매물대가 많이 맞을 건데, 여기 구간까지는 좀 시간이 걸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시고 저랑 여기 가격까지 올 때까지 함께 보자는 말씀 드리겠고, 어차피 여기 오게 되면 분명히 이렇게 음봉이 맞으면서 약간 조정 보이고 떨어질 거라는 거 여러분들 뭐 너무나 당연한 흐름이기 때문에 그거 말씀드리겠고, 여기서 행여나 또 슈퍼사이클이 와가지고 갑자기 이거를 이렇게 장대양봉으로 돌파하면 여러분들의 본전인 십만 원 구간이 한 번에도 올 수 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원체 무거운 종목들이라 한 번에 오지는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가격들, 그리고 지금 최근에도 이렇게 느리지만 느리게 움직이면서 요런 가격들 지지하는 거, 제가 여기서 옛날 영상 보시면은 이게 envelope거든요, 여러분들. 아, 볼린저 밴드, 볼린저 밴드, 볼밴 하단, envelope가 아니고 볼밴입니다, 여러분들. 볼린저 밴드 하단, 여기 백이십일 선 라인, 요거 지지하는 것만 계속 보자고 제가 강조를 드렸는데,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저점 만들고 지지하면서 최근에 올라오는 흐름이 또 보였기 때문에 어, 여러분께 지금 제가 영상을 계속 계속 이제 말씀드리고 이거는 진짜 간다 하고 했던 영상들이 예전 영상들이 있으니까 그 영상들 한번 참고해 보시고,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가격 대응 계속해서 하실 분들은 구독하시고 계속 계속 보세요. 제가 코스모 신소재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요 가격들 아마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세였습니다.